네, 안녕하세요. 빨간쪽입니다. 네, 연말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어, 이번 달에는 뭐 타사 대체나 신규 계좌 개설, 각종 이벤트나 뭐 네, 플러스에서 네, 카드도 하나 만들고 해가지고 네, <laughs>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맞춰야 되는 그런 달인 것 같고요. 어, 이벤트 열심히 안 하는 분들은 월말에 재미가 없겠죠. 어, 실권주 이번 주 삼 주차 실권주 하나 있고 청약은 다섯 건인데 스펙이 그중에 네 건이고요. 어, 바이오노트도 뭐 청약을 진행할지 안 할지 아직 미정이고 월요일날 수요예측 결과가 나올 테고 상장은 두 건인데 뭐 스펙이니까 네, 그닥인 것 같고요. 네, 월요일날 십일 월요일날 네, 바이오노트 청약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올 거고요. 아마 공모가는 만 원 조금 위에서 결정되지 않나 싶, 싶거나 아니면은 뭐 철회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. 어, 철회는 안 할 듯 보여지고요. 어차피 뭐 코로나가 끝물이지만 이 시기가 더 지나간다 그러면은 지금 가치도 평가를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올라올 거로 보여지고 비엔케이 제일 호 스펙 청약이 있고요. 어, 드래곤플라이 실권주 청약 있죠. 실권이 났고요. 그리고 십오, 십육일 날 미래에셋, 신영, 십육일 날 유안타 스펙 청약이 있습니다. 다 건너뛰는 게 정상인 것처럼 보여지고, 어, 십육일 날 이것도 청약 다들 안 하셨으니까 네, 건너뛸 테고요. 어, 바이오노트 정도 그리고 드래곤플라이 정도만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어, 드래곤플라이는 어, 실권난 내용을 보니까 네, 청약이 사십이 점 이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. 네, 실권주는 천육백만 주, 천칠백만 주 가까이 되고 상장 예정일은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. 그러니까 월요일 이십육일부터 네, 권리공매가 가능하고, 어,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이고요. 네, 확정가는 칠백육십오 원이고, 네, 현재 주가는 네, 구백육십육 원이죠. 한 이십육 퍼센트, 이십칠 퍼센트 정도 위에 있긴 하고, 어, 뭐 칠백육십오 원 이하로 언더로 최근에 떨어진 적은 주-, 차트상에서 보이진 않고요. 네, 주봉 기준으로 봐도 네, 떨어진 적 없는데, 어, 청약률이 워낙 저조하기 때문에 급락 가능성이 높고요. 사실상 권리공매 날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. 재무제표를 봐도 다 빨간색이죠. 네, 재무제표는 빨간색이면 안 좋은 건데, 네, <laughs> 주가는 빨간색이면 좋은 건데, 좋은 거죠. 네. 네, 다들 아시겠지만 드래곤플라이는 네, 게임 개발사죠. 근데 그 공시된 내용 기사나 이걸 좀 찾아보다 보니까 에이디에이치디, 네, 어, 집중력 결핍 뭐 그런 병이고 알, 알려진 병인데 여기에 대한 뭐 디지털 치료제를 네, 만든다고 네, 관련 내용들이 있네요. 좀 신기한 내용이라 가지고 네. 네, 뭐죠? 조금 신기하네요. 네, 디지털. 이 디지털로 이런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지, 네, 임상시험 계획서를 제출하고 관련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고 네, 알려져 있고요. 유상증자 한 주당 배정금액, 배정 주수가 영 점 칠공 주 정도 되죠. 그러니까 기존 주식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네, 어, 유상증자 실권주 상장일 날 네, 유동성이 늘어나는 거고요.
어, 칠일 팔일 날 구주주 청약을 하고 십이, 십삼일 날 월요일 화요일 날 네, 일반 공모를 하는데 어, 실권 청약률도 낮고 조금 유통 물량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좀 과도하게 늘어나는 경향이 있죠. 그리고 주가도 동전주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에 웬만해서는 동전주는 사실 거들떠도 안 보는 편인데 그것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도 있죠. 청약률은 뭐 대단히 낮을 거로 보여지고요. 혹시 뭐 재미로 조금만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정말 감내한 수준으로 조금만 하는 것도 어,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는데, 네, 많이 넣으면 안 되겠죠. <laughs> 배정을 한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받는다는 느낌으로 연말에 그냥 뭐 재미로 하는 수준으로 네, 봐야 될 듯 하고요. 큰 돈을 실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월요일날 바이오노트 네, 청약 여부나 네, 공모주가 확정 공모가 나온다 그러면 다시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